오늘 저와 함께 떠나실 곳은 밤낮으로 아름다운 아주 로맨틱한 나라 프랑스입니다. 누구나 한 번은 아름다운 에펠탑의 모습, 아름다운 파리의 야경의 모습을 한 번씩은 꿈꿔보는 것 같습니다. 죽기 전까지 내가 꼭 가보고 싶은 나라, 도시로서 바로 프랑스를 이야기하곤 합니다. 여러분들은 프랑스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과거의 부르봉 왕가의 화려한 궁전, 정원을 떠올리시나요? 아니면 많은 인상파 화가들이 머물러 있었던 몽마르트가 떠오르시나요? 아마도 랜드마크적인 에펠타워를 가장 많이 떠오르실 것 같습니다. 아삭아삭 갓 구워낸 크루아상, 그리고 자전거에 바게트를 싣고 가는 멋진 파리지엔느, terroir가 좋은 드넓은 평야에서 자라나는 포도들, 영양 많고 식감 좋은 빵부터 달달한 맛에 보기 좋은 디저트까지 다양한 음식을 맛볼 수 있는 프랑스입니다. 유럽을 다녀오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씩은 이런 생각을 해보셨을 겁니다. 여기에 있는 나라의 건축물과 저 나라에 있는 건축물이 너무너무 비슷해. 거의 모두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특히나 종교적인 의도를 가지고 있는 성당 같은 경우 캐톨릭 국가는 거의 비슷한 건축 양식으로 만들어진 것은 사실입니다. 신 이외의 어떤 것도 인정받을 수 없었던 중세 암흑시대를 벗어나 지금은 평등, 자유, 박해라는 이름으로 그 어떤 나라들보다 자유로움 속에서 아주 멋지게 살아가는 나라가 바로 프랑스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들은 그들 스스로의 자국민에 대한 굉장한 프라이드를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지금의 프랑스가 있기까지 무엇이 그들을 그렇게 자유롭게 또는 자신의 인권에 대해서 큰 소리로 말할 수 있게 만들어준 걸까요? 아주 먼 과거부터 프랑스는 가지지 못한 게 없었습니다. 드넓은 땅부터 풍부한 기후와 지형과 그리고 모든 것들이 그들을 축복하듯이 갖추고 있었죠. 그런 그들이 절대 왕권을 물리치고 국민 스스로가 나라의 주인이 되었던 그런 정신으로 인해서 프랑스는 혁명국가라고 흔히들 일컫고 있습니다. 과거의 프랑스는 섬나라였던 영국과 백년 전쟁을 하기도 했으며 오스트리아 합스부르크 가문과 서로 정략결혼을 맺기도 했습니다. 나폴레옹 시대부터 유럽 정복을 꿈꿔왔던 그들은 차후에도 흑인 노예를 하면서 아프리카와 아시아, 전 세계의 많은 땅을 그들의 식민지로 가지고 있었습니다. 왕정은 무너졌다 하더라도 그들이 이미 가지고 있었던 것들은 어마무시한 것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지금 이제 패션 산업의 중심과 명품 산업의 핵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디자이너와 모델로서 성공하고 싶은 사람들은 누구나 프랑스 파리를 다 거쳐가야만 했었고, 내노라 하는 코스메틱 브랜드나 다양한 것들도 전부 프랑스의 것입니다. 관광산업 역시도 무시할 수 없는 분야죠.
또한 프랑스라고 한다면 이름 내놓으라 하는 아주 멋진 화가들의 그런 아뜰리에로 유명한 곳이기도 합니다. 북쪽의 스산한 기후에서 서쪽 대서양을 끼고 있는 해안에 있는 마을들, 지중해를 맞대고 있는 남프랑스 쪽 바다는 너무너무 아름답고 풍부한 기후로 인해서 화가들의 다양한 그림의 소재가 되어지곤 했습니다. 알프스로 인해서 스위스와 면접하고 있으면서 피레네 산맥으로 스페인과 국경을 접하고 있는 프랑스. 사계절이 뚜렷했던 건 역시도 그들 나라의 축복받은 지리적 이점과 전략적인 기지로서의 승부수였습니다. 갤러리 투어를 목적으로 아뜰리에를 돌아보면서 유명했던 화가들의 발자취를 쫓아가는 테마의 여행, 이런 프로그램이 있다면 단연컨대 프랑스가 굉장한 인기를 얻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미 존재하고 있겠지요. 드넓게 펼쳐진 라벤더 밭과 밀밭, 그리고 노랗게 지천에 심어져 있는 해바라기, 강렬한 태양, 고흐의 발걸음을 묶었던 것이 바로 이 아름다운 남프랑스의 풍경과 기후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강렬한 태양과 푸르른 지중해를 보면서 드넓은 자연환경을 느낄 수 있는 남프랑스도 좋지만 기회가 된다면 저는 도빌이라고 하는 휴양도시를 꼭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예술과 낭만, 자연과 젊음, 자유와 스타일을 모두 느낄 수 있는 프랑스, 가을에 한번 낙엽 밟으러 가보시는 건 어떨까요?